검찰이 조동연 교수 명예훼손 사건 수사를 시작했습니다. 양지열 변호사와 짚어보겠습니다. 자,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자, 그동안 어떤 일이 있었는지 좀 정리를 좀 해보죠.
지난달 30일 날 조동연 교수가 민주당 선대위원장, 공동선대위원장으로 지명이 됐고요. 그와 함께 사실 이제 가로세로 연구소에서 사생활 의혹이 있다라는 얘기를 했고 연이어서 보도가 된 게 과거에 이제 혼외자와 관련된 부분들, 이혼 소송이라든가 또 실제 혼외자를 검증하는 과정에 있었던 일부, 그러니까 전체 사건이 어떻게 되는지는 알 수가 없습니다. 다른 각자의 주장에 엇갈리는 거기 때문에. 그런데 그런 관련된 내용들을 이렇게 공개를 하면서 지난 3일이었죠. 스스로 SNS에 물러나겠다라는 그런 사퇴의 변을 남겼습니다. 이후에 사실 이제 민주당에서 송영길 대표가 방문해서 공식적으로 사퇴를 했고 또 민주당에서 당 차원에서 이거를 이제 뭐 공개를 한 가로세로 연구소라든가 강용석 전 의원이라든가 김세의 가로세로 연구소 대표에 대한 고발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중앙지검 선거부에 배당이 돼서 수사를 시작한 거죠.
네. 조동연 교수가 입장문을 또 냈어요.
네.
취지는 어떤 건가요?
혼외자를 가지게 된 배경이 상당히 충격적인데 이제 성폭력에 의한 것이었는데 다만 본인이 가지고 있는 종교상 아이를 포기할 수가 없었기 때문에 홀로 책임을 지고 아이를 키웠고 또 그 사실에 대해서 현재 배우자와 가족들도 알고 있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가족들도 이해하고 받았던 정말 내밀한 사생활의 영역이 10년 전에 있었던 일인데 이게 이제 선거라는 어떤 그런 명분하에서 낱낱이 사실 정확한 사실관계는 알 수가 없어요. 말씀드린 것처럼 이혼 소송 과정에서 각자의 주장이 있기 때문에 그 일부가 주장한 부분이 사실은 없는 거, 좀 단정할 수는 없는 거거든요. 일각의 일부가 좀 알려지면서 크게 어떻게 보면 상처를 준 상황이죠.
네. 그 선대위원장 자리를 내려놓으면서 마무리되나 했는데 뭐 추가 폭로 계속해서 예고를 하고 있어서.
사실 그런 어떤 본인이 겪었던 일에 대해서 그 성폭력이라는 것도 굉장히 스펙트럼이 많지 않습니까? 여러 가지 종류의 것들이 있고 그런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이 애초에 논란을 일으켰던 이제 가로세로 연구의 강용석 전 의원 같은 경우에 그 내용을 계속해서 추적해서 보도를 방송을 하겠다라고 예고를 한 겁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여러 가지 다른 이유 때문에 이 성범죄라고 하는 게 친고죄가 아닌 걸로 바뀌었지만 또 과거에 친고죄였던 이유 중에 하나가 당사자가 원하지 않으면 드러내고 싶어하지 않는 거 아니겠습니까? 범죄 피해자이고 더 이상 이 일을 세상에서 떠들썩하게 만들고 싶지 않다. 게다가 지금으로서는 이제 선대위원장 자리마저도 내려놓은 그런 분위기 때문에 왜 이거를 계속해서 밝혀야 하는지 사실 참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
네. 일단 검찰이 배당을 했고 이제 본격적으로 수사가 시작이 될 텐데요. 이거부터 좀 듣고 넘어갈까요? 고발장 받은 검찰 사건 배당 절차를 마쳤는데 고발하면서 민주당 쪽에서 했던 기자회견 들어보시겠습니다.
조동연 위원장의 언급이 되고 있는 그 미성년 자녀의 이름, 그리고 심지어 지금 다른 성으로 개명되었고 생년월일이 몇 년 몇 월 며칠이고 사진까지도 작은 모자이크만 하고 공개함으로써 더 이상 그 미성년 자녀는 정상적인 학교 생활이나 사회생활 그리고 더 이 대한민국에서 제대로 살기 거의 불가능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입니다만 넷플릭스에 나오는 드라마 지옥에서 나오는 화살촉과 이 유튜브 가로세로 연구소의 하는 행동이 과연 무엇이 다른지 의문입니다.
네, 고발장의 취지는 그러니까 두 가지예요. 조동연 교수에 대한 명예훼손이 하나 있고 공직선거법상 후보자 비방 요게 있는데 일단 명예훼손부터 좀 살펴보죠.
네. 네. 이제 정보통신망법에 적용을 받는 명예훼손입니다. 비방할 목적을 가지고 이제 허위사실을 유포했다라는 건데요. 사실 허위사실을 유포한 것들이 다 명예훼손이 될 수가 있죠. 근데 가장 문제가 되는 부분들이 과연 그 사실이 이제 특정성이라고 하죠. 근데 지금 사실 상황 자체가 조동연 교수에 대해서 실명이 다 있었고 또 주변에 가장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이걸 고발한 측에서 밝힌 바와 같이 아이들을 공개를 했다 말입니다. 이거는 저는 어떤 공익성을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공익성을 거론한 이유는 뭐냐면 명예훼손이 성립할 때라도 공공의 이익을 위해서 필요한 것일 때는 또 처벌하지 않는다라는 그런 단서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이 해당할 여지가 있는지가 정말 의아하고 너무나 많은 것들, 그러니까 일반인들 입장에서 봤었을 때도 굳이 저런 사실을 알아야 되나 싶은 것들까지도 공개가 됐기 때문에 명예훼손의 성립 가능성은 굉장히 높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후보자 비방은 어때요? 그러니까 후보자 그 조동연 교수가 후보자는 아니니까 어떤 대목에서 이게 적용이 될 수 있어요?
후보자, 네. 글쎄 이 부분을 적용을 한 걸 이제 선거법으로 신속하게 수사해달라라는 그런 취지에서 이걸 적용을 한 것 같습니다. 다만 공직선거법의 요건은 후보자나 후보자의 배우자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했었기 때문에 이게 지금 조동연 교수를 전제로 했었을 때도 성립할 수 있는지는 약간 의아하긴 합니다. 다만 이제 혹시라도 현재 이제 무슨 문제가 되고 있는 건 이재명 후보와 관련된 부분이기 때문에 방송의 구체적인 내용에 취지에 비춰봤을 때 이재명 후보와도 연결이 돼 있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이 있다라면, 그리고 이재명 후보를 혹시 거론한 부분이 있다라면 구체적 사실이 얼마만큼이나 적시되어 있냐에 따라서 역시 명예훼손과 마찬가지로 성립될 수도 있겠죠.
네, 법리는 그렇고 이게 사실 정치인에 대한 검증 혹은 뭐 포괄적인 표현의 자유, 알 권리 이거와 사생활 폭로 이건 좀 다른 거잖아요, 결이.
이런 부분들을 법으로 딱 어떻게 정해놓고 선을 긋기는 어려울 겁니다. 어떤 부분은 선거판에 항상 문제가 되는 게 이건 네거티브고 어떤 건 개인의 사생활 문제인 거고 굉장히 많은 그런 공방들이 있기 마련이지만 어느 정도의 과거의 선의라는 게 좀 지켜졌었거든요. 흔히 말해서 그냥 떠도는 유언비어 수준에서 머물렀던 것들이 있고 위로 꺼내졌던 것들인데 지금은 우리 사회가 그 구분이 좀 많이 사라진 것 같다. 그리고 이걸 어떻게 막아야 되는지에 관한 고민이 좀 있어야 되는 부분 같습니다. 사실 어떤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내용들이 뭐 유튜브를 통해서 나왔다고 할지라도 이게 기성 미디어를 통해서 위로 꺼내 올려진 것까지 가능한 것인 건 기성 미디어도 조금은 좀 다르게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양지열 변호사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저는 내일 돌아오겠습니다. 4시엔 사사건건.